로봇 대 인간, 흔히 볼 수 있는 대결 구도인데요. 요즘의 산업 현장에서는 예외라고 합니다. 인간과 협력해서 일을 해내는 이른바 협업 로봇들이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지 뉴스 리포터입니다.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건 기본, 원형의 물체에도 세밀하고 빠르게 포장 테이프를 붙입니다. 농작물을 심을 흙도 정확히 나눠 담습니다. 그동안의 로봇은 사람을 대신해 일하는 데 중점이 맞춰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사람과 협업하는 로봇인 코봇이 등장했습니다. 로봇이 단순 반복 작업과 위험한 작업 등을 맡으면 그 기계 옆에서 근로자는 좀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단순 반복으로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에서 다양한 품종들을 만들어내는 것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로봇들이 A라는 작업을 하다 B라는 작업으로 이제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고 또 티칭도 쉬워야 되는 그러한 특징들이 필요한데요.
함께 작업하면서 발생하는 안전문제는 사람과 닿거나 일정한 힘이 가해지면 자동으로 멈추도록 설계해 해결했습니다. 작고 가벼우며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도가 높아 시장 전망은 밝다는 평가입니다. 우리나라는 올해 처음 자체적인 기술로 코봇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가격 경쟁력을 갖춰서 좀 더 쉽게 누구나 저렴하게 라인을 깔음으로 인해서 국내에서 이제 그 제작이 작업들이 가능함으로 인해서.
갈수록 좋아지는 로봇 기술에 사람의 일자리나 생활 영역이 침범당하지 않을까 우려도 있는 요즘. 협업 로봇이 인간과 로봇의 조화로운 공존에 기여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미지입니다.